여기 또 어떻게 가지? 무서워.
뛰어가, 뛰어가.
저게 왜 혼자 흔들려, 저게?
왜 혼자 흔들리시면 어떡해. 힘을 받으니까.
어, 무서워, 무서워.
그러니까 이거 잡으면 더 안 돼, 그냥 와야지.
어, 무서워.
내가 흔들린다고 해서 이게 흔들린 게 아니야. 다리를 기둥이 있어서 기둥이 잡아줄 때 절대 괜찮아.
어, 무서워.
어.
어, 무서워.
한 오십 미터, 오십 미터, 오십 미터, 어, 팔십 미터 됐나? 백 미터는 안 되겠다. 강 밑에까지는. 응? 아, 저 다리 밑에 한번 있어서.
이 다리는 흔들리진 않죠.
흔들리진 않지만 저런 게 더 위험하지. 원래
다리가 더 날씬해?
저 날씬한 거 저것도 깜짝하면 밑에서 저거?
무서워. 무서워. 물속에, 물속에 났다, 무서워.
왜 무서워? 왜?
무서워, 야.
이거 잘 가야 돼. 아니야, 이거 자꾸 이거 글씨 빠지려면 툭 떨어져.
어, 무서워.
이거 툭 떨어져, 툭 떨어지는 거야. 핸드폰 잘 잡아야 돼, 핸드폰. 응. 핸드폰 잘 잡아, 핸드폰. 핸드폰 가운데는 안 돼, 가운데는.
가운데는 안 돼.
그냥 왼쪽으로
어, 어, 무서워.
어,